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1 483번 문제. 이 부등식은 밑이 달라요. 이렇게 지수의 밑이 하나는 2고 5고 밑을 같게 할 수 없죠. 근데 지수에 있는 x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양변에 로그를 취할 거예요. 주어져 있는 것이 상용 로그라서 밑이 10인 로그를 취해볼게요. 여기도 밑이 10인, 밑이 10인, 밑이 10인 로그를 취했을 때 진수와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죠? 자, 그리고 앞에 있는 지수를 밖으로 나가게 이렇게 실수배하면 2x 플러스 1 로그 2 4 마이너스 x 로그 5. 자, 이제 로그 2는 0.3으로 계산할 건데 로그 5는 어떻게 할까요? 자, 로그 5는 로그 2가 들어가게 바꿀 수 있어요. 1 마이너스 로그 2가 로그 5예요. 자, 그러면 0.3으로 계산하면 로그 5는 0.7로 계산하면 되죠. 자, 이게 0.3으로 이걸 0.7로 계산하면 돼요. 양변에 10을 곱할까요? 3, 2x 플러스 1, 7, 4 마이너스 x. 그리고 x 1차 부등식 풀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정수 x값을 구하세요. 13분의 25는 2까지는 안 되고 1점 얼마죠? 그거보다 큰 가장 작은 정수 x값은 2가 되겠네요.